오늘은 좋은 홍삼 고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불편한 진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하지만 소비자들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정보이기도 합니다. 인터넷에 홍삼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진짜 어떤 게 좋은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불편한 법입니다. 오늘 불편한 진실을 접하시고 똑똑한 소비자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 조심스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비밀을 알려드리는 것 같지만 사실상 제품 뒷면에 있는 성분표만 잘 보시면 돼요. 홍삼 제품에도 불량식품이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이거는 그냥 녹음 처리해야겠다. 홍삼 제품에도 불량식품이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좋은 식품을 따져서 드시는 분들은 합성 착향료와 같은 식품 첨가물과 액상과당이 들어간 탄산음료, 가짜 과일 주스 등을 안 드실 겁니다. 과일 주스만 해도 100% 과즙 주스가 있는 반면 과일 농축액에 물과 설탕과 향료를 섞어 만든 가짜 과일 주스가 있습니다. 홍삼 제품이라고 해서 다를 게 없습니다. 홍삼은 눈곱만큼 들어가 놓고 각종 한약 추출액에 액상과당과 향료를 넣어서 저가에 판매되는 식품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소비자들은 더 이상 가격으로 제품을 평가해서 구입하시는 일은 이제 없어야겠습니다. 대형마트나 백화점에 가시면 멋들어진 포장에 저렴한 가격대의 홍삼 제품들이 있습니다. 뒷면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6년근 홍삼 농축액이 10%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녹용이나 한약 추출액, 그리고 고과당, 요구르트 향의 합성 착향료, 수크랄로스가 들어갑니다. 수크랄로스는 설탕의 600배의 단맛을 내는 합성 첨가제로서 칼로리는 없지만 막걸리에 들어가는 아스파탐이나 단무지에 들어가는 사카린 등과 같이 인체에 유해할 수도 있는 첨가물입니다. 주로 헬스 보충제에 많이 들어가는데 그 이후로 제가 헬스 보충제를 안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6년근 홍삼 농축액이 5% 들어가는군요. 식물 혼합 추출액과 여기도 역시 과일향, 요구르트향. 정제염은 또 왜 들어갑니까? 원료 홍삼의 미량 첨가로 제품이 아무 맛도 안 나게 되니까 이런 첨가제들을 넣어서 맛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아이들 먹인다는 어린이용 홍삼 제품일수록 이런 성분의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홍삼 제품에 홍삼이 조금만 들어갈까요? 이유는 당연히 원가 절감입니다. 대형마트나 백화점에는 마진이 최소 30%에서 40%까지 붙습니다. 이런 건강 기능성 식품들은 서로 입점하려고 가격 경쟁을 펼치고요. 그로 인해 원가 절감이라는 방법밖에 안 나옵니다. 홍삼 제품에 홍삼이 얼만큼 들어가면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0.15%입니다. 0.15%만 넘으면 홍삼이라고 이름 붙여 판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명절 전만 되면 0.16%짜리 홍삼을 가장한 불량식품들이 판을 치는 것이고요. 이런 제품들은 편의점에 파는 가짜 과일 주스보다 더 불량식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포장지를 선물하시고 싶으신 분은 관계없겠지만요. 그리고 세 번째, 식약청이 인정한 건강기능식품 GMP의 진실. 저는 조금 오버해서 말하자면 건강기능식품이라고 마크가 있는 제품들 중에 100% 홍삼 제품 본 적이 없습니다. 예, 물론 있긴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이 홍삼이 미량 들어가고 기타 물질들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GMP란 Good Manufacturing Practice의 약자로서 식의약품의 안정성과 유효성을 품질면에서 보증하는 제조관리의 기준이란 뜻입니다. GMP 시설은 인증도 까다롭고 관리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GMP 시설을 갖추는 순간부터 품질관리사와 연구원들의 인력이 필요하게 되어 비용이 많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돈을 원가 절감해서 얻어내야 합니다. 어찌 보면 GMP 시설을 갖춘 공장에서 제조하는 식의약품 위생면이나 안정성에서 우수할지 모르겠으나 저는 글쎄요. 저는 안 먹겠습니다. 네 번째, 좋은 홍삼 제품은 성분표가 간단합니다. 진짜 홍삼은 원재료명 함량이 간단합니다. 홍삼 농축액 100% 끝. 홍삼은 약재 중에서 가장 으뜸으로 단방으로도 그 효능이 뛰어나고 가장 값비싼 재료입니다. 다른 한약을 섞는 행위는 홍삼의 효능을 보하는 것이 아니라 원가 절감의 목적이므로 소비자분들께서는 더 이상 헛갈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물론 질병에 따라 홍삼과 병행해서 드셔야 할 약초의 처방이 있지만 개인별로 한의사에게 상담을 받고 처방받아야 할 문제이며 싸구려 홍삼 제품에 들어가는 수십 가지 한약 재료들이 그 답은 아닙니다. 저희 장석열 구증구포 흑삼액의 성분입니다. 흑삼 100%, 고형분 5%. 더 이상 표기할 게 없습니다. 홍삼액을 구분하실 땐 일단 100%인지를 확인하신 후에 고형분이 몇 프로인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고형분이 높을수록 홍삼 함유량이 높은 제품이며 시중에 판매되는 홍삼액의 고형분은 2에서 3%가 적당하며 이보다 저렴한 함량이거나 다른 물질들이 첨가된다면 좋은 홍삼액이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 뒷면에 홍삼 함량 보기. 홍삼 함량이 100%면 합격.
혈압을 위한 여주 홍삼액이나 홍삼 녹용 등 특정 한약재 한두 가지 들어간 것도 인정하겠습니다. 제 기준으로요. 1단계 합격하면 자, 2단계 고형분을 확인해 볼게요. 고형분은 홍삼액의 농도예요. 진할수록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홍삼 농축액일 경우 60% 이상, 홍삼액은 2% 이상. 자, 이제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더 자세히 보시려면 홍삼 농축액의 경우 고형분 60% 이상, 그리고 사포닌 1g당 70mg 이상, 홍삼 성분이라고도 합니다. 홍삼 성분이 1g당 70mg 이상, 그리고 RB1, RG1, RG3의 함량이 6mg 이상이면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홍삼액은 고형분 2% 이상, 사포닌 1g당 2mg 이상, 이것도 마찬가지로 홍삼 성분 2mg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포당 RG1, RB1, RG3의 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 포당 뭐 얼마큼 들어있느냐 그걸로 판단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홍삼 100%인 걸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RG1, RB1, RG3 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자세히 알려드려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덧붙일 게 있어요. 최소화된 유통구조. 백화점이나 마트에서 파는 제품들이 원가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보통 뭐 4분의 1에서 한 5분의 1 정도 원가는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10만원짜리 제품이면은 원가 2만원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고, 그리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게 유통구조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생산자가 직접 만들어서 인터넷 등을 통해 소비자에게 직접 전달되는 방식이 가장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사는 방법입니다. 요즘은 생산자가 직접 인터넷을 통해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SNS 등을 통해서 이렇게 얼마든지 저희가 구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만든 제품들이 대기업 제품들보다 질이 더 좋아요. 유명하지 않아서 그렇지. 그거를 이제 잘 찾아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홍삼, 흑삼 제품은 100%짜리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들 먹이는 것도 100%짜리 사서 드시고, 번거로우시더라도 가정에서 꿀이나 뭐 이런 설탕을 첨가해서 드시면 되고요. 아니면 뭐 한살림 같은 경우에도 홍삼 제품에 배즙을 같이 섞어가지고 다른 첨가물 안 들어가고 그렇게 좋게 만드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성분표 잘 확인하셔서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Great. Go ahead, baby, just break my heart. Hear me out, out, hear me, hear me out now. Hear me out, out.